왜 이만하면 됐지?
지퍼백 아니 뭐 주머니라도 파우치라도 예쁜 걸 들고 아니 아니
난 제이는 될 수 없어. 짠! 오늘 시티 투어 갑니다. 가자! 네. 봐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난 이게 붙일 데가 없는 거야.
헐, 뭐야 이건?
사람들이 이게 좀 큰 거 쓰면 여기다가 고수 빼달라고.
이건 뭔데?
고수, <laughs> 고수, 라, 라멘 빼달라고.
아, 뭐야 이거 들고 다니는 거야?
제일 중요, 제일 중요한 거 이게 그 이거 나 몇 같이 프린트가 내가 아 뒤에 있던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까먼.
이거는 좀 두 장 뽑혀서 아, 이렇게 다 만, 어 하더라고.
대박이다. 아니 이런 능력자. 아내도 이렇게 만들었어.
이렇게 이러면 이제 요렇게 해서 요 뒤에 있는 것만 빼면 이렇게 어 너무 많으니까 뺄 때 왜 사람들 앞에서 왜 이거를 한 장씩 막 빼갖고 하면 그렇잖아.
하지만 난 아, 잘 만들었다 근데. 어, 이님, 어, 이님 진짜 회사에서 일이 없었나 보네. <laughs>
<laughs> 되게 막 회사가 아끼거든.
잘 만들었다는데.
아 이것까지 소리가 들어.
성의 없이 보이잖아. 이게 제 거고 이게 친구 건데.
아니 주머니라도 들고 오지.
너무하네. 난 제이는 될 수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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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퍼백 아니 뭐 주머니라도 파우치라도 예쁜 걸 들고 <laughs> 지갑은 아니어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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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이다.
왜 이만하면 됐지? 너무 웃기네. 아니 너무 비교되는 거야 이렇게 두니까. 진짜 웃긴다.
아니 너무 여행 나무 종류가 다르다.
어, 그리고 길이 막힌다. 오늘 주말인데?
주말이라서 막히는 거 아니야?
평일에 러시아워가 심하다고는 들었거든? 어, 와, 역시 도시는 다른 느낌. 짠! 핑크 성당에 왔어요. 지금 미사 중이어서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겉에만 볼 수 있고, 아예 건물 근처에도 못 가게 저기 아저씨가 저렇게 지키고 서서 좀만 가까이 가려 그러면 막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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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겉에만 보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핑크 핑크. 이렇게만 봐도 좋구나. 네, 비능 이엠 사원이에요. 무슨 사원인지 모르고 일단 너무 예뻐서 왔는데 공항에서 오다 보면은 이걸 지나서 오거든요. 그래서 안에도 들어가 보고 이렇게 밖에서도 관람 살짝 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찍.
여기 저 지금 저희가 아예 렌트카를 시-, 기사님 포함으로 해가지고 다니는데 너무 편해요. 왜냐면은 이거 택시 부르려면은 또 기다려야 되고, 이 우리 택시 맞나 또 봐야 되고, 또 매번 돈도 따로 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저희가 여덟 시간 동안 혹은 열 시간 동안 대여를 해서 하루 종일 타고 다니면서 뭐 여기서 내릴게요, 뭐 몇 분 후에 만나요 이러면 돼서 너무 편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많이 오시는 곳은 아닌데 너무 멋있어요. 특히 저 탑, 어? 저 탑이 멋있습니다. 그지?
한 여긴 에그 커피가 유명한 집인데 에그, 에그 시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지? 여기 에그 커피, 에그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둘 다 어차피 에그크림.
어, 둘 다 어차피 에그인데 에그 에그 시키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건 다른 토스트 시키시고 아니면 샐러드나? 물론 맛있긴 합니다만 에그 에그 너무 힘드네. <laughs> 차라리 아들의 그 과일 잔뜩 들은 요거트가 잘 어울릴 것 같아. 상큼하니.
그 토스트.
어, 토스트랑은.
바나나나 망고.
음. 근데 맛은 있어요. 근데 보시면 지금 먹은 이만큼이 크림이었어. 아니네? 어, 여기 있다. 드디어 나온다. 코코아. 코코아! 코코아가 나오고 있어.
바닥에 안 깔려있어.
오, 거의 삼분의 일만 코코아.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이 코코아, 삼분의 이가 계란 크림. 맛은, 맛은 있는데 한 삼분의 일만 계란 크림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치?
느끼해.
음, 느끼해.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맛은 있는데 계란 계란 하니까 너무 힘들어.
강조하지만 맛은 있어.
계란 계란. 이거 그래도 여기도 양심적으로 불렀어. 삼십사 불렀잖아 처음에.
어, 저기 처음에 사십.
어, 삼십사 불렀는데 이십 해달라고 했어요. 나 일하는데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있어, 있어.
딱딱 이십 원짜리 나오네.
아니겠지? <laughs> 뭔가 엄청나게 뭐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뭐라고 했는지 못 알아들으니까. 어.
가고 나서도 엄청 아 잘못.
어. 넌